제가 저희 지역이나 근처에 있는 포켓몬 수제팩을 구매를 하려고 당근마켓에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한 명도 안 파시는 거예요. 그래서 번개장터 거기 가보니까 수제팩을 파시는 분들이 꽤 계셨는데 그 중에 겉표지가 이쁘신 분 거를 제가 직접 구매를 했어요, 많이. 근데 제가 소장하고 싶을 만큼 어, 너무 이쁘게 잘하신 거예요. 총 몇 장을 산 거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삼, 열세 장의 팩을 제가 구매를 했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은 뭐 겉표지 손상 안 되게 잘 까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히스이 블레이범 V. 야, 스타예요. 아지랑이 스타고 히스이 블레이범이 이렇게 표지에 되어 있네요. 카리아스 V. 저 이거 없는 건데 제 도감에 도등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업이라는 카드팩이에요. 야, 히스이 블레이범 V 스타. 아, 너무 좋은데? 어, 이 수제팩 이름은 메타몽 파티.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여워. 이거 메타몽 여기 눈 봐요. 눈, 눈이랑 입이 어, 너무 이뻐. 너무 귀여워. 갸라도스 브이맥스 그리고 그라이나 씨에이치알. 야, 이번에는 나의 친구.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진짜. 피카 크로벳 V. 이거는 제가 덱소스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거다이, 거다이 번개. <laughs> 이게 거다이맥스 진화하면은 포켓몬 옆에 구름 같은 거 뜨잖아요. 아, 이것도 표현 너무 잘했다. 야, 메타그로스 브이맥스 그림자 묶기. 엠페르트 V. 이것도 없는 거고. 야, 내가 없는 거 되게 잘 나온다. 헐 포켓몬. 근데 얘는 찌리리공일 그 카푸 꼬꼬꼬 V. 오, 제가 또 없는 카드. 이번에는 급한 걸음. 예, 히스이 그 뭐, 그리고 히스이 모크나이퍼 V 맥스. 님피아가 그려져 있고요. 팩 이름은 프레셔스 리본. 이 눈망울 봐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아, 이거 안 사줄 수가 없어. 이렇게 이쁘게 그리면은. 이렇게 이쁘게만 누가 그려줘서 올려만 봐요. 제가 다 사서 진짜. 자시안 V. 아, 이십오 주년 특집이네요. 포켓몬 원 컬렉션. 이제 푸린이 마이크를 좀 못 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메타몽이 있고 피카츄가 눈을 보니까 잠든 거, 잠드신 것 같네. 어? 이십오 주년 피카츄. 저 이거 없는 거예요, 이거. <gasps> 자마젠타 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로즈레이드 씨에이치알. 야, 이거 먹고 잘 떴다. 그리고 울먹이에요. 긴장한 울먹이. 그리고 요싱리스 V 맥스. 좋습니다. 어, 카드팩 이름이 어린 풀바람. 이 비리디온이죠? 어, 잘 그렸다. 어린 풀바람. 거봐, 이 타이틀명이 진짜 네이밍 센스가 좋다니까? 저는 이분 개인적으로 작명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작명가. 네, 가라르 창파 나이트 V. 이것도 제가 없는 카드예요. 진짜 카드 일러스트가 이뻐서 제가 바인더에 이렇게 보관을 했고요. 음, 여기서 나온 카드들 중에 제가 가지고 있는 중복된 카드들은 저번과 똑같이 아름다운 가게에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